안녕하세요. 오늘은 밭에 나왔다가요. 여기 지금 지네죠, 지네. 지네가 조금 제 새끼손가락만 한 게 있어서 보통 보이지 않았는데 이렇게 보여서 한번 지네를 한번 담아봤습니다. 이 지네 같은 경우는요, 이렇게 한번 보세요. 저 마디가 되게 많잖아요. 마디마다 이렇게 막 그 다리가, 다리가 나오고, 그래서 이게 예전에 보면 이게 척추에서 이 신경이 나오는 것처럼 그렇게 생겨서 이 지네를 허리가 만성적으로 아프고 잘 안, 고질적으로 안 낫는 분들은 아마 한 칠십 년대생 이하 분들은 요거를 아마 주변에서 복용하고 이렇게 그런 것들을 아마 많이 구경하고 보고 그러셨을 거예요. 직접 드셔보신 분들도 있고. 이 지네 같은 경우는 그 민간요법으로는 저 머리하고 더듬이, 그 다리 이런 걸 떼고 몸통만 쓰죠. 몸통만 쓰는데 어, 저게 이제 냄새가 좀 고약하죠. 그래서 저 말린 거를 갈아 가지고 막걸리에 타서 이렇게 복용을 하고 했었습니다. 또는 이제 닭고기에다 넣어 가지고 같이 삶아서 먹었는데 이게 색이 퍼러스름 해가지고 썩 그 호감이 가는 그런 적은 아니, 아니죠. 이 지네 같은 경우는요, 보통 그 제주도라든지 이런 섬지방에 많이 살고 있고요. 섬에 있는 것들이 또 이렇게 큽니다. 크고 효과 효능도 이렇게 좋은 걸로 되어 있어요. 그래서 보통 이 지네는 봄에 잡아가지고 끓는 물에 넣어가지고 이게 그 햇볕에 말려서 사용을 합니다. 지네 같은 경우는 독이 아주 많습니다. 독이 많아가지고요, 좀 이렇게 신중하게 써야 될 약이지만, 어, 이거는 이제 그 한약에서 많이 응용을 해요. 이제 이게 맛이 고약하기 때문에 캡슐에다 넣어 가지고 요 오공, 오공이라고 하죠. 이 지네 가루를 캡슐에 넣어 가지고 이렇게 뭐 탕약하고 함께 복용하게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응용을 합니다. 요 지네를, 어, 지네가 이제 그러면 문헌적으로는 어떤 효능들이 있냐면, 지네 같은 경우는 이게 풍을 삭힌다라고 돼 있어요. 풍이니까 우리가 많이 아는 게 이제 경풍, 경기를 일으키는 거 있죠. 만성적으로 계속 경기를 일으킨다든지 아니면 급성적으로 또 왔다든지, 아이, 특히 아이들이 그런 경우에 이거를 사용하고, 그 다음에 중풍 환, 중풍이 걸린 분들이 이게 편, 한쪽이 이렇게 마비가 돼서 잘 안 움직이잖아요. 그것도 중풍이라고 하잖아요. 그 다음에 이게 구안와사, 이건 또 이제 안면풍이라고 하죠. 이런 풍을 삭히는 그런 효능들이 있어요. 그 다음에 이게 이제 독을, 이제 몸 안에 있는 독을 없애서 이렇게 뭔가 단단하게 뭉쳐 있는 거를 해독시키는 그런 효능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그 각종 어떤 그 종기라든지 잘 낫지 않는 옹종 그런 데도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. 그 경락을 잘 소통시키는 그런 효능들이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통증이 이곳저곳 아프거나 할 때, 또는 통증이 아주 극렬할 때, 이럴 때 이걸 사용합니다.
그래서 실제적으로 그 허리에 쓴 그게 효능이 그런 효능들 때문에 그래요. 두 마리를 잡아놨는데, 자, 얘네들은 웬 날벼락이나 했겠네요. 자, 한 마리는 벌써 사라졌고, 예, 그런 효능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지네 같은 경우는 한번 예전에도 많이 썼기 때문에 한번 지네가 또 보여서 한번 알아봤습니다. 자, 마칠게요.